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시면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함께 읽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제가 의도한 것은 아니었으나 불과 2주 전 집사, 권사, 임원교육에서 했던 말씀을 다시 나눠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미 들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하신다 생각하시고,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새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다. 믿음의 터 다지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너희가 1절에 보니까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다. 뭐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느냐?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에 대해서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은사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카리스마입니다. 카리스마. 너 카리스마 있어? 그 사람 카리스마 있어? 여기에서 말하는 그 카리스마가 저 카리스마인데요. 저 카리스마는 뭐냐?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카리스마가 무슨 아우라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저 카리스마 있는데 이렇게 <laughs> 저 카리스마 있어요, 없어요? <laughs> 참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자, 그렇다면 그 제공자가 누구냐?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제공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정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11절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게 아니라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Every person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있다는 것이죠.
매우 놀랍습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 선물이 뭘까? 누가 봐도 우리는 이제 생각할 때 은사 이렇게 하면 아마도 청년들 중에서는 은사라고 하는 단어를 처음 듣는 청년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은사라고 하는 말이 요쪽, 그러니까 우현에 계신 분들은 은사라고 하면 좌현에 계신 분도 몇 분 계세요. 장로님도 계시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쪽 우현에 계신 분들은 은사라고 하는 단어를 들으면서 꿈꾸면서 추구하면서 기다리면서 성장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주신 어떤 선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은사가 매우 탁월한 능력이라고 이해한 거죠. 누가 봐도 은사를 받은 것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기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아인슈타인, 은사가 있죠. 독특하죠. 유재석, 한국 사람 누구는 껴야 될 것 같아서 유재석을 넣습니다. 그 옆에 조나단 아이브라고 하는 디자인 천재입니다. 애플의 디자인 철학을 만든 사람이고요. 제일 왼쪽에 저 할아버지는 피카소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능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사람들에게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말해요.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남들보다 탁월하게 무언가를 잘하기 때문입니다. 디자인을, 그림을, 진행을, 과학을, 이걸 남들보다 탁월하게 잘하니까 야, 저 사람 은사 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은사는 무엇인가? 왜냐, 성경이 뭐라고 말했어요? Every person에게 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다 은사를 주셨어요. 자, 요 사람들은 자기의 은사가 우리 다 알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은사는 뭡니까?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이요. 잠깐 생각하는 동안에 제 은사에 대해서 저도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는 뭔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은사라고 말하기에는 약간씩 부족합니다. 제가 중학교 때는 뭔가 악기를 다루어야 했기 때문에 형이 기타를 치고 베이스를 쳤어요. 형이 좋은 걸 다 가져갔어. 그럼 난 뭘 하지? 그래서 선택한 게 드럼입니다. 우리 태균이와 제가 평행이론입니다. 태컨이가 기타고 피아노를 쳐버리네? 그랬더니 동생이 할 게 없어. 그래서 친 게 드럼이에요. 그래서 드럼을 좀 쳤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고 그랬냐? 야, 영석이는 드럼 치는 은사가 있어.
비웃지 마시고요. <laughs> 거봐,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은사는 없잖아. 내가 맞아, 내가 생각해도 그렇진 않은데. 대학교 때는 제가요 디자인을 조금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고 그랬냐? 컴퓨터에 은사가 있답니다. 그리고 전도사 시절엔 제가 몇 번 강의를 한 게 인상적이었는지 저한테 가르치는 은사가 있대요. <laughs> 그럼 여러분이 보시기에 제 은사는 뭡니까? 잘생김의 은사가 있다고? 이야, 그것도 은사예요? 참나. 아니 어디서 이게 이 얼굴을 어디다 대요? 공유, 이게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의 은사가 그렇게 제가 탁월한 게 없어요. 솔직히 저 고만고만하게 다 잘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 친구도 그랬어요. 영석이 너는 특별히 잘하는 게 없어. 이게 되게 기분 나쁜 말이잖아요. 아직도 새기고 있어요. 솔직히 우리 여기 지금 장로님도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이 중앙교회 출신 정요셉이라고 아세요? 요셉이가 제 친구거든요. 정요셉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피아노 잘 치잖아요. 그래서 피아노 치고 있으면 제가 옆에서 노래도 하고 뭐 이러면서 지내는데 갑자기 저를 이렇게 쳐다보더니, 영석아, 내가 너를 가만 보면 너는 특별히 잘하는 건 없어. 다 고만고만해. 때려주고 싶었습니다. <laughs> 때릴 수가 없었어. 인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나는 은사가 뭐지? 왜? 남들보다 탁월하게 잘하는 게 없어요. 다 고만고만해. 많은 사람들이 은사에 대해서 오해하기 때문에 생기는 오류다. 남들보다 잘하는 걸 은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남들보다 잘하는 게 없으면 그러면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여러분들에게는 없는 거냐? 우리 박치현 간사님, 자, 은사가 뭡니까? 우리 박치현 간사님의 은사, 눈치의 은사를 주셨다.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합니다. <laughs> 없는 거예요. 이게 지 생각인 거야. 여러분, 재능과 은사를 혼동하면 안 됩니다. 재능과 은사는 다른 거예요. 은사를 남들보다 잘하는 재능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다시 하겠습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자, 요거 까먹지 마세요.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역할, 기능, 능력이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every person에게, 모두에게 각각 나눠주신 역할, 기능, 능력이 은사입니다. 자, 우리 허선아 자매는 찬양팀에서 어떤 역할을 갖고 계세요? 귀여움을 맡고 있나요? <laughs> 찬양팀에서 어떤 역할? 메인 견반을 맡고 있어요. 그렇죠. 뭐라고 그랬어요? 귀여움이래요? 지 생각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게 다를 수가 있어. 착각하면 안 돼. 우린 다 알고 있어요. 그냥 메인 건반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은사야. 남들보다 탁월하게 잘하는 재능이냐? 아니요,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물론 우리 찬양팀은 진짜 잘해. 아까 예배 전에 어떤 음원이 막 나오고 있었어요, 예배당에서. 그래서 나는 어떤 진짜 메이저 그 찬양팀에서 연주한 음원을 지금 틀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이보영 간사에게 물었습니다. 이거 어느 팀 음원이야? 우리 겁니다. 오, 너무 잘해. 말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잘하지만 재능이라고 하는 건 비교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은사는 뭐냐? 역할이어서 비교의 대상이 아니야. 김태컨은 세컨을 맡았고 노준영은 드럼을, 박치현은 인도를 맡은 거예요. 그 역할입니다. 이게 선물입니다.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모든 사람에게 나눠주신 선물이 있어, 역할이 있어요. 탁월한 재능을 은사로 활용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하지만 잘 들으세요. 탁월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면 그게 은사입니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남들보다 조금 못해도 나에게 주신 역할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걸 인정하고 교회를 위해, 타자를 위해 헌신하기 시작하면 그게 그 사람이 받은 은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부족한 능력을 갖고도 교회를 잘 섬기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탁월하게 남들보다 잘하는 재능이 없어도요.
몇 번씩 말씀드리고 하는 건데 제가 아는 가장 극명한 예입니다. 예전에 두 찬양 인도자가 거의 양대 산맥이었습니다. 온누리교회 경배와 찬양의 하스데반 선교사님, 은혜로운 목소리로 은혜로운 외모로 찬양 인도를 너무 잘해주셨어요. 갑자기 새롭게 등장한 신예 경배와 찬양 예수전도단의 윤주형이라고 하는 분이 25년 전 새롭게 찬양 인도자로 등장합니다. 하스데반 선교사가 한국 교회를 장악하고 있을 때 전혀 새로운 스타일의 윤주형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한 거죠. 저 사람이 등장해서 찬양 인도를 딱 시작하는데요, 우리는 하스데반 선교사님의 찬양 인도에 너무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윤주형의 찬양 인도가 어이가 없었습니다. 은혜로운 목소리가 아니고 약간 이런 표현이 제 첫 느낌은 날티가 난다는 거였어요. 찬란하게 이렇게 하니까요. 우리 박지영 간사님은 찬란하게 이렇게 하시잖아요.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그런데 <laughs> 이건 좀 다른 형식이야. 그래서 처음 굉장히 당황스러워서 이게 뭐냐 이랬거든요. 그런데 그 찬양이 자꾸 들으니까 은혜가 됐고요. 야, 신기하다 하면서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 찬양 인도자 남들보다 잘하는 걸 찾아 헤매지 않았다. 그냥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성실히 그냥 하고 있다. 내가 잘하는 걸 뽐내려 하지도 않는다. 하지만 이 사람, 나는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고 싶다고 하는 그 고백이 느껴지는 겁니다. 이 사람의 찬양에서. 노래도 안 해, 이 사람은. 왜 찬양 인도자가 제일 세게 노래하고 이러는데 이 사람 노래도 안 해요. 가끔 안일이를 칠 뿐입니다. 그냥 막 노래 존귀하신 주님, 전능하신 주님, 이거는 뒤에서 코러스가 막 부르고 이 사람은 중간에 찬란하게 하면 찬란하게 이렇게 안일이만 넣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근데 그렇게 하는데도 그게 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이 사람의 찬양 인도를 비웃던 사람들이 자꾸 들으면서 은혜를 받기 시작했고요. 그 진심을 느낀 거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사람들은 이 윤주형 찬양 인도자가 찬양에 은사가 있다고 <laughs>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분을 보면서 은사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정리한 화면 보여주세요. 첫째, 은사는 남들보다 잘하는 것을 찾아 헤맬 때가 아니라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 받겠다고 고백할 때 발견되는 거다. 우리는 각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을 발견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위해 맡겨주신 역할을 발견해야 하는데 언제 발견되는 거냐? 내가 잘하는 걸 찾아 헤맬 때가 아니라 내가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떻게 쓰임 받을까를 고민하고 고백할 때 그때 발견돼요. 둘째, 작은 은사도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기 시작하면 점점 크게 하신다는 겁니다. 맞아요. 그 윤주영이라고 하는 분이 딱 그 케이스입니다. 처음에는 <laughs> 그냥 대리 찬양 인도자처럼 나왔던 것 같은데 너무 인기를 끄니까요. 그 다음부터 너무 유명해지셨고요. 지금은 뭐 유명한, 혹시 부산의 수영로 교회라고 그 큰 교회 찬양 예배 인도자였고 지금은 높은 데 푸른 교회라는 데서 사역하고 계시더라고요. 셋째, 은사는 다른 사람보다 잘하는 재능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맡겨주신 역할, 기능이다. 다른 사람을 위해 맡겨주신 역할이요. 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 12장을 읽었는데 성경에 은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평행본문이 로마서 12장입니다. 이거 외우기도 쉽죠. 로마서 12장, 고린도전서 12장. 자, 로마서 12장 4절에서 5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은 아니다. 은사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기능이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뭘 나눠주신 거냐? 기능을 나눠주셨습니다. 교회에서 감당해야 할 기능, 역할을. 그래서 6절 8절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 자, 은사, 기능, 역할이 각각 달라. 예언하는 사람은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역할하는 사람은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역할을 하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역할을 맡았으면 성실하게, 다스리는 역할을 맡았으면 부지런하게, 긍휼에 베푸는 역할을 맡았으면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입니다. 자, 확실히 은사는 성령님께서 맡겨주신 역할이지 재능이 아니라고 못 박고 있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은사를 맡은 사람은 남들보다 탁월해야 한다는 말을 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은사를 맡은 사람은 형제를 먼저 사랑하고 먼저 존경하랍니다. 은사를 맡은 사람은 부지런하고 부지런하지 말고래. 부지런하세요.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하랍니다. 그러니까 마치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많아. 그런데 타자를 위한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선물, 역할이 있다. 그리고 그 선물을 맡은 사람은 어떻게 해라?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부지런해라. 성실해라. 겸손해라. 기뻐해라. 야, 여러분, 이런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타자를 위한 열심에 기뻐하고 성실하고 열심을 내는 세상이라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런 교회를 한번 상상해 봅시다. 타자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이 가득 모여 그러한 삶을 훈련하고 그러한 삶을 증명하면서 살아가는 곳, 그게 교회다.
그렇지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신의 역할을 찾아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면 그 사람이야말로 맡겨주신 은사, 맡겨주신 역할을 발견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자, 시간을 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은사는 뭡니까? 자, 기다리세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찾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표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표를 띄워주세요. 25개의 은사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이세요? 아, 노안이 오셨어요, 다들. 아, 이런. 아, 제가 글씨를 까맣게 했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빨리 읽어드릴까요? 따뜻한 귀여움, 소박함, 냉철함, 온유함, 사랑스러움, 치밀함, 성실함, 밝음, 지혜, 위로, 경청, 기도, 섬김, 배려, 간절함, 비장함, 유쾌함, 꾸준함, 신실함, 나눔, 격려, 책임감, 인내, 감사. <laughs> 챗GPT에게 물어봤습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32가지를 명사형으로 알려줘 했더니 알려준 것 중에 25개를 뽑은 겁니다. 잘 뽑았죠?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한번 찾아봅시다. 자, 얼른 찾아보세요. 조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우리 중앙교회에서 어떤 은사를 받았습니까? 정하셨어요? 정하셨어요? 자, 그러면 옆에 사람 두 사람씩 짝을 지어보세요. 네, 두 사람씩 짝을 지어보시고 세 사람씩 짝을 지어서 괜찮은데 옆 사람한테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중앙교회에서 이거를 맡고 있어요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중앙교회에서 귀여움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중앙교회에서 <laughs> 신실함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중앙교회에서 뭐를 맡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됐어. 이런 겁니다. 공동체를 위해 무엇을 할까? 여선교회 회장으로 일합니다. 청년부 회장으로 일합니다. 찬양팀의 연주자로 일합니다. 싱어로 일합니다. 아니, 물론 그것도 역할이지만 기능이죠. 그것도. 맞아요. 열심히 하세요. 맡겨주셨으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자리가 많진 않아. 그러면 그렇게 자리가 없는 사람은 그러면 역할이 없는 거 아니야. 이게 역할이에요. 당신의 역할은 뭡니까? 전 리액션입니다. 저는 중앙교회에서 리액션 맡고 있습니다. 이야, 저는 리액션을 저기다 쓰고 싶은데 리액션이 많은 것의 한 부분이 되는 게 싫어서 안 쓴 겁니다. 일부러. 왜냐? 리액션은 기본이다. 타자를 위해 살고자 하는 인생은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지, 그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역할의 하나는 아니라고 해서 뺀 겁니다. 너무 중요한데. 저는 우리 중앙교회가 점점 달라지고 힘이 있어진다고 느끼는 이유가, 우리 좀 전에 청장년 모임을 갔다 왔는데 청장년 모임이 뭐가 재밌어요? 재미 하나도 없는데 거기에서 그냥 뭐 담임 목사님이 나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막 빵빵 터져.
제가 그때 뭘 느껴? 교회다. 이게 이런 거야. 이게 교회입니다. 리액션이야. 왜? 우리는 각각의 역할을 하고 있어. 귀여움을 맡은 사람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이 귀여움이라고 얘기하는 허선아가 있어요. 저는 중앙교회에서 귀여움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이제 귀여움을 이렇게 했어. <laughs> 어머나 이렇게 했어. 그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리액션입니다. 어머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하는 거예요. 자, 다들 좋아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좋아요. 네, 네. 진정성은 안 느껴지지만 리액션. 그렇죠. 교회는 그런 것이다. 재능에는 우열이 있을지 몰라도 역할에는 크고 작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나눠주신 선물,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는 은사의 3원칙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주권성. 두 번째, 다양성. 세 번째, 연계성입니다. 첫 번째, 주권성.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나눠주신 것이다 이거예요. 내가 선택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해야 될 역할을 깨닫게 해주셨다면 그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다양성. 각 사람에게는 다양하게 역할을 맡겨주셨다. 오늘 우리 말씀에 보면 은사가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로마서 12장에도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그게 은사의 종류를 나열한 게 아니야. 은사는 요런 거야 라고 나열한 게 아니라 은사는 다양한 거야 라고 설명하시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다양한 것이다. 실제로 생태계에 종의 다양성이 확보돼야 지속 가능한 것처럼 교회도 은사의 다양성이 확보돼야, 그래야 교회의 유지와 지속 가능성이 확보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가르치는 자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또 섬기는 자라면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각자의 역할이 있어야 되겠죠. 지적인 사람, 감성이 뛰어난 사람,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 유쾌하고 발랄한 사람, 차분하고 신중한 사람, 거의 목회자 같은 사람, 거의 비신자 같은 사람, <laughs> 말을 잘하는 사람, 말이 어눌한 사람, 다양한 역할들이 있어요. 다양하게 맡겨주셨다는 말의 다른 뜻이 여러분 뭔지 아세요? 서로 다른 역할을 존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하는 역할이 대단하다고 말하면 그건 은사를 받은 사람, 은사를 발견한 자의 태도는 아니죠. 그래서 다른 지체를 평가하기보다 오히려 감사해야 돼. 왜? 그 사람은 지금 내가 못하는 역할을 지금 수행하는 중이니까.
여러분, 제가 막 귀엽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다 화장실 가가지고 막 와 이렇게 하실 거, 그렇지, 기분 나쁘잖아. 그런데 지금 허선아가 막 귀엽다면 가끔 귀엽다고 느끼거든요. 좋잖아요. 거봐. 그러면 저 사람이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을 때 내가 해야 될 태도는 뭐냐? 존중하는 겁니다. 내가 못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다. 때로 이해 안 되는 사람, 나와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제발 내 눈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신 성도들을, 맡겨주신 은사를 폄훼하고 평가하지 마세요. 저는 통성기도를 못하던 목사였습니다. 통성기도가 잘 안 됐어요. 30대 초반에. 그게 어색해요. 담임 목사 아들이어가지고 저도. 그래서 의지를 가지고 했던 일이 뭐냐? 저와 전혀 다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제 곁에 둔 겁니다. 진짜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저는 신비하고 영적인 하나님의 세계에 대해서 말하는 게 어눌해요. 그런데 그 세계를 잘 느끼고 말하는 사람 쉽진 않죠. 저 같은 사람에게는 쉽진 않아. 하지만 그 사람이 곁에 있어야, 그래야 내가 못하는 역할을 그 사람이 하는 거라 생각했어요. 송민혜 목사님이 그때도 계셨는데, 저는 송민혜 목사님 그때 이제 전도사로 오셨을 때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무슨 행사를 한다 그러면, 지금도 그러시잖아. 수련회 한다 그러면 청년들 전부 하고 성경 공부를 한대. 무슨 수련회 한번 한다고 그때 아 그러면 40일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럼 혼자 하겠다는 건가? 나보고 설교하라는 건가 설마? 저보고 설교하라고 했습니다. 어쨌건 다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 그래야 건강하다. 세 번째, 연계성. 각각의 역할은 그리스도의 몸을 건강하게 세우고 움직이게 하는 지체라고 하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몸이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리듬감 있게 팔이 흔들려야 됩니다. 걸으려고 할 때 이렇게 <laughs> 걸을 수는 없습니다. 이건 굉장히 웃긴 거, 이렇게 하면 많이 못 걷습니다. 순서를 지키면서 다리는 움직여야 됩니다. 한쪽 팔이 혼자 힘자랑하면 불구가 될 거고, 한쪽 눈이 자기만 보려 하면 실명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송 목사님의 설교에서 발견한 위대한 명제, 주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간다고 하는 건 내가 가진 힘을 나를 위해 사용하지 않고 타자를 위해 내어주는 일이다. 오늘 말씀에 적용한다면 은사를 따라 일한다는 건 내게 주신 역할에 감사하며 타자를 위해 헌신하는 일이다. 은사는 여러분 재능이 아닙니다. 교회를 세우라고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맡겨주신 역할, 기능입니다. 서로 다른 역할을, 서로 다른 기능을, 다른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먼저 사랑하기를, 또한 존중하기를 힘쓰는, 열심을 품고 게으르지 않고 서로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 노력하는 곳. 역할의 크고 작음을 나누지 않고 서로를 귀히 여기며 리액션을 생명이라 아는 곳. 서로의 역할에 감탄하고 서로의 역할에 감사하는 곳. 거기가 교회고 거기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고 세상은 보지 못하는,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고 서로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도 돌보고 품어줄 줄 아는 곳. 서로에 맡겨주신 역할이 다른 줄 알아 서로에게 겸손하고 그렇게 서로에게 고마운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곳. 생각만 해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린 이를 위해 하나 된 사람들, 이것을 위해 부르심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